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누가복음 2장 25절에서 33절까지 함께 받들어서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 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귀하고 복된 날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에게 한량없는 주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정통한 소식 덕에 의하면 올해 24일 크리스마스 이브에 이렇게 온다라고 했던, 예정했던 산타크로스 할아버지가 올해는 사정상 1월 8일에 온다 그래요. 내년 1월 8일에 사정을 알아봤더니 24일 날 와서 2주간 자가격리하고 1월 8일 날 온다, 그런 얘기가 있어요. 아이들이 그 산타크로스를 기다리는 모습을 보면 참 이쁩니다. 어떻게 그렇게 간절히 기다리는지, 밤잠 안 자고 기다리는지 이쁘기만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우리 인생도요, 어린아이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 전체가 기다림의 연속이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기다리다라고 하는 단어의 어원은 기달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기는 시간을 얘기하고 달은 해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기다리다라고 하는 것은 해가 뜸을 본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해가 뜰 때까지 내가 눈을 뜨고 그 해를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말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기다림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막연한 기다림이 있고 하나는 언약적 기다림이 있다라고. 언제 일어날지 무슨 일이 생길지 시와 때를 알지 못하는 그거를 막연한 기다림이라고 하고, 반드시 온다, 그러나 그 시간만 모른다라고 하는 것을 언약적 기다림이라고 해요. 이 언약적 기다림과 막연한 기다림을 구분하는 아주 좋은 예가 하나 있습니다. 1908년도에 스코틀랜드의 영적 대각성을 일으켰던 앞을 못 보는 목사님 한 분이 계셨는데 그분의 이름이 조하지 마티슨이라는 분이에요. 그분이 책을 썼는데 내 영혼아 꿇어 엎드리는 장소를 피하지 말라, 이런 책을 썼어요. 거기 내용을 보면 아주 감동적인 내용이 나옵니다. 과거의 위인들에게 가장 잊지 못할 풍요의 자리가 어디였던가를 물어보라. 그들의 대답은 내가 엎드린 차가운 바닥이라 할 것이다. 아브라함에게 물어보라. 모리아의 번제단을 가르키리라. 요셉에게 물어보라. 차가운 감옥을 가리키리라. 모세에게 물어보라. 생사의 고비를 넘긴 나일강을 가리키리라. 룻에게 물어보라. 허리가 아프도록 이삭을 줍던 밭에 자기의 기념비를 세울 것이다. 다윗에게 물어보라. 그의 노래는 밤에 지어졌다고 할 것이다. 욥에게 물어보라. 하나님이 폭풍우 가운데 응답하셨다고 할 것이다. 베드로에게 물어보라. 그는 바다에게 순종을 배웠다고 하리라. 요한에게 물어보라. 그는 밧모섬에 승리의 면류관을 던지리라. 바울에게 물어보라. 그는 자기의 눈을 멀게 한 빛에서 영감을 보았다 할 것이다. 한 사람 더 예수에게 물어보라. 그분은 대답하리라. 겟세마네 동산 차가운 땅바닥에서 왕건을 받았노라고. 내 영혼아 때가 이르면, 내 영혼아 때가 이르면 그대도 겟세마네에서 화환을 얻으리라. 그 쓴 잔을 마심이 면류관이 되리라. 그대의 외로운 시간이 왕관으로 바뀌리라. 하나님이 당신 안에 역사하신다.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당신 위에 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을 감싸고 있다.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당신 곁에 있다. 깨어나서 그것을 잡으라. 현장에서 그 설교를 들었으면 얼마나 뜨거워졌을까라고 하는 것을 상상해 봅니다. 마티슨 목사님이 얘기한 게 풍요의 자리는 고난의 자리였다라고 하는. 때가 되면 하나님이 고난의 겟세마네에서 면류관을 쓰게 해주신다. 그리고 그것은 깨어나서 잡는 사람에게만 허락된다라고.
방금 설교 가운데 열거됐던 신앙의 위인들은 대부분, 아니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막연히 기다렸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때를 언약적으로 기다렸다는 사람이에요. 그러고 보면 예수를 잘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 언약적 기다림을 내가 잘 붙잡고 있다라고 하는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제가 왜 이 언약적 기다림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풀어가느냐 하면, 기다림의 대가라고 할 수 있는 한 사람이 오늘 성경 본문에 등장을 해요. 그 사람의 이름은 시므온이라고 하는 노인입니다. 여러분, 복음서를 읽다 보면 주님을 경배하고 주님의 탄생을, 주님을 만난 사람들의 종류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 목자들의 이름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옵니다. 동방박사의 이름이 성경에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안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을 맞이한 시므온과 안나의 이름은 정확히 기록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시므온이 어떤 사람인지, 어떻게 살았는지, 무엇을 했는지라고 하는 것을 자세히 기록한 의도가 뭘까요? 그의 믿음과 기다림의 신앙이 그만큼 중요한 것을 교훈하고 있기 때문에. 대림절 절기를 맞아서 절기 설교를 해야 되는데 시므온에 대한 얘기를 한두 번 정도 설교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오늘 본문을 다시 읽는데 오늘은 새로운 게 제게 와닿았습니다. 설교의 내용보다 그가 했던 마지막 말이 너무나 너무나 감동스러웠고 또 부러웠습니다. 그게 오늘 설교 제목이에요. 설교 제목을 제가 여러분 주보를 보내드릴 때 아, 목사님 잘못 쓰셨나라고 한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28절과 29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시므온이 지금 주님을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한마디 말을 합니다. 그 말이 뭐냐? 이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이게 좀 번역이 이렇게 막 가슴에 와닿지 않잖아요. 헬라어로는 이게 νυν ἀπολύεισ라고 하는 말이고, 라틴 말로 이것을 헬라어 성경을 라틴 성경으로 번역할 때 Nunc dimittis, 이 말이 이제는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이것을 쉽게 이해하면 어떤 말이냐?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시므온이 아기 예수님을 품에 안고 한 말이 뭐냐? 주님, 이제 저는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그토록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던 주님을 만났으니 저는 이제 죽어서 천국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눈크 디미티스라고 하는 이 말이 너무도 너무도 감동적이어서요. 중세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이 말을 하고 죽고 싶어하는 유명한 임종의 기도가 됐고, 5세기 이후에 이 누가복음 2장 25절에서 33절의 본문을 가지고 성가곡이 지어져서 많은 찬양곡으로도 불려졌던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한 인생을 살면서 아, 내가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라고 고백하고 죽는다면 얼마나 행복한 사람이겠어요. 우리 대부분 죽어가면서 아쉽다, 후회스럽다, 미안하다, 고맙다 이거 외에는 없잖아요. 그런데 죽어가면서 아, 나는 이제 여생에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어 라고 하고 죽었다면 얼마나 행복한 사람이냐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 시므온이 어떤 신앙을 가졌기에 그토록 감동적이고 그토록 부러운 마지막 말을 하고 죽었을까? 그것을 우리가 본받으면서 우리도 이제 죽을 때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첫 번째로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다른 위로가 아닌 주님의 위로만을 오직 기다리는 거예요. 다른 것으로 위로받지 않고 이 어려운 때 주님의 위로를 내가 간절히 사모할 때 시므온과 같이 된다라고 하는 것. 이런 재미있는 얘기 있잖아요. 세상에는 세 가지 귀중한 금이 있는데 황금, 지금, 소금이다. 이 말을 어떤 남편이 읽고 나서는 감동이 돼서 아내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여보, 이 세상에서 세 가지 귀중한 금이 있는데 그게 뭔지 알아? 그랬더니 아내가 바로 답장을 합니다. 현금, 지금, 입금. 딱 이렇게 봐.
그것을 본 남편이 아내에게 문자를 합니다. 방금, 쬐금, 송금. 연말에 이런 일이 자주 좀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권사님, <laughs> 방금, 쬐금, 송금 해드리면 좋겠죠. <laughs> 대림절 기간에요, 내가 간절히 기다리고 바라는 것이 무엇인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도 기다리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다리는 것 대부분이 감각적이고 말초적이고 가시적인 나를 만족시켜 줄 수 있는 것을 간절히 기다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시므온은 그런 감각적이고 말초적이고 가시적인 것을 구한 것이 아니라 영혼에 대한 것을 기다리고 있었다. 시므온이 왜 성경에 특별하게 이름이 밝혀지는 사람이 되었을까? 시므온이 살았던 당시의 시대를 잠깐 생각해 보면 답이 나옵니다. 예수님 탄생하셨던 AD 1년 전후의 이스라엘 시대상에는요, 구약에서 900회 이상이나 예언되었던 메시아가 오신다라고 하는 것에 아주 극적인 최대치의 기대가 있었어요. 이스라엘이 연약하고 고통스러웠기 때문에 하나님 메시아를 보내주시길 원합니다. 우리가 메시아가 필요합니다라고 하는 메시아 대망론이 온 국민 사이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분이 오셔야지만 우리가 눈물 흘리지 않고, 그분이 오셔야지만 우리가 슬퍼하지 않고, 그분이 오셔야지만 우리가 더 이상 포로로 잡혀가지 않고, 그분이 오셔야지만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그분이 오셔야지만 온전한 나라가 돼서 바벨론 강가에서 통곡했던 지난 날을 위로받으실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온 국민이 메시아를 기다렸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메시아 대망론과 상관없이 400년 동안을 침묵하십니다. 여러분, 이 긴 시간을 하나님 침묵하셨어요. 사람들이 지쳐가기 시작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나님, 우리 메시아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시기나 합니까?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왜 언제까지 침묵하시렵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고 메시아 오심의 희망이 퇴색돼가는 시대가, 그 시간이 예수님 오실 그 당시였어요. 많은 사람들이 구약의 예언을 잊어버렸고 상실했고 더 이상 믿지 않았어요.
그런데 오직 한 사람 시므온이 내가 죽기 전에 주님을 꼭 보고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간절한 염원과 소망을 놓지 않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25절이 증거합니다. 25절 한번 보세요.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예루살렘에 한두 사람이 살았겠어요? 이스라엘에 한두 사람이 살았겠어요? 그런데 시므온만이 의롭고 경건하여 주님의 위로를 기다리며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었다라. 여러분, 성경은 이 한 사람을 주목하며 우리에게 그렇게 되라 하십니다. 요즘은 뉴스 보기가 겁나요. 뉴스를 보면 오히려 마음이 낙심되고 절망과 혼란뿐이고 암담합니다. 정치, 경제, 문화의 소식들이 우리를 전혀 위로해 주지 못합니다. 신문을 읽다가 기쁨으로 웃을 수 있는 일들이 얼마나 되겠어요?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그 뉴스에서, 그 소식에서 위로를 받고 기쁨을 찾으려고 해요. 여러분, 그러나 세상에는 우리를 위로해 주는 근원적 대답은 없습니다. 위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시므온이 그것을 평생 놓치지 않았어요. 남들은 다 신앙을 저버릴 때, 남들은 다 신앙을 상실할 때, 남들은 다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 오직 한 사람 시므온만이 메시아 대망을 꿈꾸며 하루하루를 경건하고 의롭게 살았다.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지만 알렉산더 대왕이요, 전쟁에 나가기 전에 항상 친한 친구들에게 자기 재산을 다 나눠주고 나갔다 그래요. 자기가 전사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부하가 말렸답니다. 다 주시는데 왜 그러십니까? 당신 대왕은 무엇을 가지시길 원하십니까? 알렉산더가 출정하면서 나는 다른 것 필요 없고 소망만 있으면 된다, 이런 말을 하고 출정을 했다 그래요. 여러분, 이 말을 바꿔서 이 험악한 세상, 이 고단하고 힘든 세상, 나에겐 다른 위로가 아니라 주님의 위로가 있으면 된다라고 하는 고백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두 번째, 시므온처럼 현재가 고통스러워도 믿음으로 가진 소망을 결코 포기하지 마라. 희망이란 말이 있고 소망이란 말이 있는데 이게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영어로는 다 그냥 호프로 번역을 하지만 저는 개념상 좀 차이가 있다고 봅니다. 희망은 내가 바라는 것이고 소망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이다. 그래서 저는 희망이라는 말보다 소망이라는 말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더 썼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요. 오늘 본문의 시므온은요, 주님을 내가 살아생전 죽기 전에 만나야겠다, 주님의 위로를 받아야겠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소망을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소망이 얼마나 간절했든지, 그 소망이 얼마나 하나님을 감동시켰든지 성령이 나타나셔서 그래, 너의 소원대로 너가 죽기 전에 결코 헛된 시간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위로자를 보게 될 것이다 말씀해 주세요. 아브라함이 아들을 얻을 것이라는 약속을 받고 한참을 기다리잖아요. 시므온도 이 성령의 약속을 받고 이스라엘의 위로자 주님께서 언제 오실지 알 수 없었지만 나이가 들어 하루하루 더 기운이 없어지는 가운데서도 나는 주님을 만나게 될 것이야. 왜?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매일매일을 의롭고 경건하게 삽니다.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요, 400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던 시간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배교하고 실교하고 하나님을 돌아서서 헤롯의 성전을 짓고 그것에 더 관심을 가졌던 시기입니다. 그때 당시 신앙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어요. 그런데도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소망을 죽는 힘을 다해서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 소망을 붙잡고 있었기에 눈크 디미티스라고 하는 이 감동적인 고백을 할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노벨문학상 수상자 가운데 펄벅 여사가 있습니다. 그의 작품 가운데 어머니의 초상이라는 작품이 있는데 그 어머니의 초상이라는 작품에서 이 펄벅 여사가 자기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의 어머니는 22살에 결혼을 했고 선교사인 남편을 따라서 전혀 알지 못했던, 당시엔 전혀 가지 않았던 미지의 대륙 중국으로 가서 고생을 합니다. 지금도 중국과의 연락이 원활치 않지만 그때 당시에는 본국과 소통과 교통이 두절되고 아무런 연락과 도움을 받지 못한 채 오로지 주님을 전하겠다라고 하는 일념만으로 그곳에서 생활을 하는데 굶주림, 생명의 위험 속에서 선교 활동을 합니다. 그런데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7아이를 낳았는데 7아이 중에 4명을 품에서 잃어버립니다. 펄벅은 그때 어머니의 얼굴을 떠올리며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는 내 어머니의 얼굴 속에서 고통스러운 모습을 본 적이 없다. 나는 내 어머니의 노래에서 우울한 노랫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다. 나는 내 어머니의 이야기에서 절망스러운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소망 가운데 이러해야 합니다. 로마서 5장 5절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소망이 부끄럽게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은 바 됨이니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한다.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소망을 붙들면 그 소망은 우리를 영화롭게 하지 부끄럽게 하지 아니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울수록, 고달플수록, 외롭고 힘들수록 믿음 안에서 소망을 잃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일은 우리에게 더 크고 풍성하게 이루어 주심을 믿는 것이에요. 28절과 29절을 다시 한번 봅니다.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근데 거기에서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라고 하는 단어를 한번 좀 자세히 들여다보세요. 시므온은 성령에게 받은 약속이 이스라엘의 위로자를 만날 것이다, 주님을 만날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은 받았는데 지금 시므온의 모습은 어때요? 그 주님을 안고 있잖아요. 시므온이 기대하기를 주님이 오시면 나는 먼 발치에서 주님을 알아볼 수 있을 거야. 주님께서 나에게 나의 이름이라도 불러주시면 가까이 가서 주님의 얼굴을 볼 수 있을 거야. 아니, 그보다 먼저 주님의 손이라도 잡을 수 있을지 몰라라고 하는 기대를 하고 있었을지 몰라요. 그런 기대를 기도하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세요? 이 간절한 믿음의 소망을 가진 시므온에게 주님을 안아볼 수 있는, 자기의 품에 주님을 끌어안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시잖아요. 이것을 신학적으로 뭐라고 얘기하느냐? 약속보다 큰 성취. 하나님의 은혜가 그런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그런 겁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그런 겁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보다 훨씬 더 크고 풍성한 것을 우리의 삶 속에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돌아보세요. 우리가 구한 것보다 하나님 훨씬 많이 주셨습니다. 깨달아 보세요. 우리가 바라던 것보다 하나님은 더 풍성하게 채워주셨습니다. 우리가 걸어온 가시밭길을 뒤돌아보면 하나님은 꽃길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3장 20절에서 21절 이렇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이렇게 크고 풍성하게 채워주십니다. 전도하기가 어려운 시대가 됐습니다. 요즘 누가 교회 가자고 하는 말을 하겠어요? 전도란 큰 소리로 사람들 앞에 가서 예수 믿으세요, 교회 다니세요 외치는 것이 아닙니다.
고난의 시간을 보낼 때, 사람들이 믿음을 다 잊어버리는 시간을 지날 때 나만이 약속에 근거한 믿음을 붙잡고 그 소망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결국에는 채워주시고 위로하시고 풍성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소리 없이 보여주는 모습이 진짜 전도입니다. 세상에 소망이 하나도 없다라고 말할 때 여기 소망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소망을 붙잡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전도하는 사람입니다. 2020년 참 어려운 한 해를 걸어왔습니다. 다가올 2021년이 어떠할지 우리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우리가 믿음의 소망을 붙잡고 믿음을 포기하지 않을 때 하나님은 결국에는 우리 인생을 눈크 디미띠스, 주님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저는 주님 안에서 너무나 행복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그 은혜와 축복이 사랑하는 우리 예인의 권속들에게 모두 풍성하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님을 사모합니다. 세상에서 위로를 찾지 않겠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위로자 되심을 알고 주님 때를 기다리며 주님의 뜻을 기다리며 더 크고 풍성하게 이루어질 것을 믿고 감사하며 잘 견디겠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